인천 부평구 청천동에 위치한 분양현장 촬영 나와봤습니다. 자, 오늘의 집 브랜드 계열에서 지은 내부 평형 이십오 평형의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인데요. 금액대가 정말로 좋습니다. 우리 집 거실에서 바라보는 전망도 앞쪽에 막힘없는 시티뷰와 경인 고속도로를 바라보기 때문에 야간시에 이쁜 조망권까지도 보장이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오늘의 집 제가 금액이 굉장히 합리적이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지금 이억 중반대부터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입주금 조건 또한 무입주금 전액 담보대출 조건까지 맞춰놔서 입주금 없더라도 부족하더라도 망설일 이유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현장 조금 더 궁금하신 내용은 아래 동영상 재생 버튼 눌러서 자세하게 보시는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